역대급 가성비 새우튀김 대결. 지엔씨와 사세 중 뭘 살까? 두 브랜드의 새우튀김을 비교 분석합니다. 맛, 가격, 품질, 그리고 가성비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봅니다. 오 위입니다. 바삭함이 살아있는 지엔씨푸드 빵가루 새우튀김 십 미. 신선한 새우를 빵가루로 감싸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간편하게 조리하여 든든한 한 끼 식사 또는 멋진 간식으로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바삭한 빵가루 옷을 입은 통통한 새우가 가득. 지엔씨푸드 새우튀김 이 팩으로 근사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삼십 퍼센트 새우 함량의 열 마리 넉넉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바삭한 풍미 가득 지엔씨푸드 새우튀김. 탱글한 새우살 삼십 퍼센트 함유 열 마리의 푸짐함을 즐기세요. 간편하게 조리해 든든한 한 끼 완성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함이 가득한 사세 왕새우 튀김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바삭한 통새우의 환상적인 만남. 사세 바삭 튀긴 통새우 튀김 삼백 그램 두 개를 놀라운 가격 만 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새우튀김.